네, 저를 처음 뵙는 분들이 대부분이셔서 제 소개를 간단히 하면 저는 올해부터 홍광교회 영유아부를 담당하게 된 이근화 전도사입니다. 이 자리에 세워주신 하나님께만 오직 영광과 감사 돌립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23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올라가면서 부르는 노래입니다. 높은 시온 언덕 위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순례자들이 한참 올라가야 했습니다. 바로 이때 성전을 향해 올라가면서 부르는 노래가 오늘 본문의 시입니다. 곧 우리나라 고유의 명절 구정 연휴가 시작되죠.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에도 새 절기가 있었는데요. 이 새 절기가 돌아오면 모든 백성들은 예루살렘으로 모여 하나님께 예배했습니다. 또는 절기가 아니더라도 언제든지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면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어려움에 부딪히고 해결하기 어려울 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에 올라갔다고 합니다. 이렇게 신앙의 순례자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향해 걸어 올라갈 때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면서 불렀던 노래가 오늘 본문 시편입니다. 언덕 위에 성전이라고 하니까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자꾸 홍광교회가 떠올랐습니다. 처음 교회 왔을 때 홍광 케어센터를 몰랐어요. 그래서 저 주차장 언덕길을 걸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내려갈 때도 그 길로 내려갔습니다. 그렇게 홍광교회를 생각하면서 인지 이 말씀 준비하면서 제 자신에게는 더 많은 은혜를 준 말씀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홍광교회 성도님들이 이 시편의 노래를 마음에 새기시고 교회에 나오실 때마다 부르시면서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제 마음에 작은 소원이 생겼습니다. 본문을 자세히 살피기 전에 이 시편 기자가 어떠한 마음으로 시를 지었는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본문 4절을 보면 멸시와 조소가 넘쳐난다고 쓰여 있습니다. 이 시를 쓸 때의 시대적 상황과 어려움을 짐작할 수 있는 구절입니다. 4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아멘. 안일한 자는 다른 사람을 돌보지 않고 오직 자신의 삶만 편하게 사는 사람을 말합니다. 교만한 자는 하나님을 모르는 이기적인 사람을 말합니다. 하나님, 저런 자들이 우리를 조롱하고 멸시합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이 어렵습니다. 라고 시편 기자의 힘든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시입니다.
한번 상상을 해볼까요? 내 자신이 순례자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처한 상황이 너무 어렵고 그래서 마음에 근심이 깊이 잠겨 있습니다. 눈을 들어보니 저 멀리 시온산 위에 하나님의 성전이 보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저 성전 안에 임재하심을 내가 알고 있습니다. 이제 나는 저 성전 안에 계시는 하나님을 만남으로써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응답되리라는 것을 믿고 기대하며 희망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나는 이 노래를 부르면서 성전을 향해 올라갑니다. 이렇게 노래하면서 올라가는 그 하나님의 계신 저 성전을 바라볼 때 우리의 마음이 시편 기자의 마음처럼 뜨겁고 간절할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주만 바라봅니다 라는 마음으로 이 시기를 짓게 된 겁니다. 시편 123편은 지금도 주님을 사랑하며 교회로 모여드는 성도들의 노래입니다. 또 이 자리에 나오신 홍광교회 성도님들의 노래이기도 합니다. 나를 또 우리를 굳게 서게 해주시는 새 힘의 메시지를 이 시간 마음에 새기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순례자들이 눈을 들어 바라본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순례자들이 바라본 것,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순례자들이 바라보고 있는 것은 먼저 주님 그 자체였다는 것입니다. 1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아멘. 주님의 손이나 능력이 아닌 주님의 얼굴, 즉 주님의 임재 그 자체를 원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의 능력만 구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먼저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손길부터 구하는 것이지요. 물론 하나님의 손길은 위대하시고 전능하시고 못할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때로 하나님의 뜻이 있기에 잠시 그 손길을 우리에게 감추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자기를 떠났다고 한탄하게 됩니다. 저희 남편이 목사입니다. 7년 전쯤 사역했던 교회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그 교회는 평신도 사역자를 많이 세우는 교회여서 금요 예배 찬양 인도를 안수 집사님이 하셨어요. 정말 열심히, 그리고 부인 되시는 분도 함께 부부가 열심히 열심히 사역하는 모범이 되는 그러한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같은 구역에 한 집사님 가정이 정말 놀랍게도 로또 1등에 당첨이 됐어요.
제 주변에서 없었는데 건너 건너에서 당첨됐다는 소리 들으니까 그때 저도 되게 의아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첨되신 분이 신축 아파트, 그 당시에 큰 평수로 이사를 가게 되었어요. 담임 목사님과 이 안수 집사님 네 분께서 이제 심방을 하셨겠죠. 그리고 로또 당첨되신 집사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 내가 너무 어렵게 살고 있는데 이렇게 응답해 주셔서 살 길을 열어주셨다고 이렇게 나름대로 고백을 하신 거예요. 이제 문제는 이 말을 들은 안수 집사님 네 분께서 엄청 시험에 드셨습니다. 본인들은 자녀가 4명이었거든요. 유치원생, 초등학생. 팍팍한 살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사역했건만 본인들에겐 왜 물질의 복을 안 주시나. 아이가 4명이나 있는데 집이라도 좀 넓혀주시지. 별로 열심히 봉사하지 않은 집사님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나? 이런 생각에 생각의 끝에 결국에는 하나님이 계신 건가요? 라는 고백까지 들었다고 합니다. 정말 심각한 시험이 드신 거죠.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오늘 시편을 묵상하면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 안수 집사님께서 자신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에게 비춰주시는 그 얼굴을 보지 못했어요. 봉사는 열심히 했으나 그 봉사와 헌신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자신의 상황을 보잘것없이 여겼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임재 없이 능력만 구할 때 시험에 드는 인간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계시기는 한가 라고 한탄하는 것이지요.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신 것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다만 잠시 손길을 감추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때를 베푸실 때를 기다리고 계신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의 본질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부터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얼굴 다 똑같은 말입니다. 출애굽기 33장에 보면 모세는 주의 영광을 먼저 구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가나안 땅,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약속의 땅은 아무 소용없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자기도 그곳에 가지 않겠다고 고백합니다. 그런 고백과 함께 모세는 먼저 하나님께 구합니다. 주님, 당신의 영광을 내게 보여주소서. 당신의 얼굴을 내게 비추소서 라고 말입니다. 모세의 이 고백이 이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도 먼저 주님의 얼굴을 구했습니다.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이 시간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구해야 합니다. 주위의 상황을 보지 말고 하나님이 임재하심을 느끼게 해달라고, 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는 믿음을 달라고 간곡히 간구하는 홍광교회 공동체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순례자들이 바라보고 구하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손길, 즉 도우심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께 구체적으로 더 적극적으로 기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손은 어떤 손입니까? 전능하신 손, 능치 못하신 손입니다. 그 전능하신 손길로 자기 백성을 인도하십니다. 그 손이 우리를 푸른 초장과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바로왕의 완악했던 마음도 녹이는 손이며 홍해에 큰 길을 나게 했던 손이고 반석에서 물을 내신 손입니다. 또 양들을 인도하는 사랑의 지팡이를 쥔 손입니다. 이렇게 너무 좋은 우리 하나님의 손길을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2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아멘. 왜 종은 주인의 손을 바라볼까요? 종은 주인의 손짓에 따라 움직여야 합니다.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와야 합니다. 저리 가서 쉬라 하면 쉬고 이것을 받아라 하면 받아야 합니다. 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손은 곧 주인의 뜻, 의지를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을 바라보며 그 손이 어떻게 움직이는가, 그 손이 어떻게 우리에게 은혜와 축복을 내리시는가 기대하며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제가 20대 초에 신학교를 입학하고 제가 출석했던 모 교회에서 중등부 교사로 봉사를 했었습니다. 1년쯤 지났을 때 제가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놀란 사실은 같이 봉사하셨던 중등부 총무님께서 그 당시 위암 말기셨다고 합니다.
저는 총무 선생님과 1년을 같이 봉사하면서 단 한 번도 큰 병이 있다는 걸 느끼지 못했기 때문에 더 놀랐습니다. 제가 눈치가 없어서가 아니라 정말 총무 선생님은 일반 사람과 다를 것이 없이 그냥 본인에게 맡겨진 일에 충성을 다하는 그런 모습만 제 눈에는 보여졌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놀란 사실은 이번 주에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는데 암세포가 사라졌다고 합니다. 의사들도 뭐라 말로 설명할 수 없고 당황스러워했다고 합니다. 의사들은 그저 기적이라며 완치되었다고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하신 일이고 놀라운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더 놀란 세 번째 사실은 이 총무 선생님의 얼굴 때문이었습니다. 이 일의 당사자인 총무 선생님의 얼굴이 너무 의연하셨습니다. 제가 그분이 아프신 줄 모르고 중등부 교사를 시작할 때의 그 얼굴과 전도사님이 상기된 목소리와 얼굴로 우리 총무 선생님께서 이러이러한 상황이 계십니다 하고 대신 간증을 해주시는데도 불구하고 본인이 완치되셨다는 이야기를 하는 그 상황에서도 총무님의 얼굴에서는 전혀 다른 점이 느껴지지 않으셨어요. 제가 처음 뵀을 때 모습과 그때 당시의 모습이 똑같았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총무 선생님께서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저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며 하나님의 손이 어떻게 응답하실까 기다렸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2절 말씀 마지막에 보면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라고 써 있습니다. 아무리 수고하고 노력하고 힘을 써도 사람의 손으로 못하는 것, 울어도 안 되고 힘써도 못하고 그렇기에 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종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손만 바라보며 기다렸던 것입니다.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린다는 고백을 묵상하면서 앞서 말씀드린 총무 선생님의 이야기를 생각하게 됐습니다. 2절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한 손길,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 그분의 전능하신 손길이 스쳐만 가도 모든 것이 해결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모든 삶의 부분에 하나님의 손길이 닿기를 또 은혜 베풀어 주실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겠습니다.
우리 홍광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행전의 안디옥 교회도 주의 손이 함께함으로 부흥 성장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손길이 오늘 이 시간 우리 교회와 여러분을 만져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먼저 하나님의 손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는 믿음을 가지시길 기도합니다. 그들이 눈을 들어 바라본 세 번째 것은 바로 하나님의 긍휼이었습니다. 다 같이 2절 하반절부터 3절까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쳐나이다. 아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세 번이나 반복되었습니다. 이것은 바로 불쌍히 여겨달라고 간절히, 정말 간절히 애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긍휼히 여겨달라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주님, 상전의 손, 여주인의 손, 그것을 바라보는 주의 종의 눈처럼 우리의 눈은 하나님만 바라보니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히브리어 중에 긍휼을 뜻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카난이라는 단어인데요. 둥지를 짓다, 보금자리를 만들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카난이란 말을 쓰고 있습니다. 적극적인 차원에서의 긍휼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설 수가 없고 그 무엇도 할 수 없으니 하나님, 오직 하나님의 은혜의 둥지 안에, 은혜의 보금자리 안에 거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나님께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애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불쌍한 우리에게 친히 허리를 굽혀 긍휼의 손길로 위로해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은 풍성하고 차별이 없습니다. 값없이 주시는 은혜입니다. 이렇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갈망하는 시편 기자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시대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하나님, 자기 일신 하나만을 위해 편히 사는 자들이 우리를 조롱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교만한 자들의 멸시가 넘쳐나서 우리를 어렵게 합니다. 라고 순례자의 절박한 상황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아래로 땅을 봐도 주위를 둘러봐도 그 어디에도 소망이 없습니다. 오직 하늘에 계신 주만 바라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역경과 피곤함, 그리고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다고 근심하게 하는 수많은 말들과 상황들, 도저히 인간의 힘과 능력으로 풀 수 없는 지구의 환경 문제와 세계 수많은 문제들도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만 여겨주신다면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례자들은 자신들이 처해 있는 상황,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긍휼을 바라보며 성전에 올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긍휼하심을 크게 입은 인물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히스기야가 있겠죠. 히스기야 왕은 죽을 병에 걸려 죽게 되었을 때 굵은 베옷을 입고 긍휼히 여겨달라고 기도했더니 그 기도로 무려 15년이나 살았습니다. 이뿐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풍성하신 분이라고 성경 곳곳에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22절에 하나님은 긍휼이 무한하신 분이라고 했습니다. 에베소서 2장 4절에 하나님은 긍휼이 풍성하신 분이라고 했습니다. 느헤미야 9장 27절에서 28절 말씀에는 하나님은 환난 중에 부르짖는 자를 긍휼히 여겨주시는 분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못할 것이 없는 하나님, 하늘과 땅을 지으시고 만물을 지배하신 하나님인 것을 믿어야 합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간구하고 바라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손길, 그리고 하나님의 긍휼, 이것들은 결국 하나를 뜻합니다. 예배입니다. 예배의 자리에 나오면 하나님의 임재를 인정하고 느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믿지 못하고 예배의 자리에 나온다면 과연 나의 예배는 누구에게 드리는 예배입니까? 시편 기자는 눈을 들어 저 멀리 시온산에 있는 저 성전에 하나님이 계심을 믿고 올라갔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믿음으로 예배의 자리에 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자리에 계시다는 것을 믿으면 그때야 비로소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손길에 닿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간절히 간구하면 됩니다. 하나님, 이 자리에 계신 줄 믿습니다. 나와 만나주시고 당신의 그 능력의 손길로 나의 상한 몸과 마음을 만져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이렇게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온 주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은 값없이 은혜를 베푸시고 또 베풀어 주십니다. 이제부터 우리의 눈을 들어 주님의 임재와 손길 그리고 긍휼을 구할 것을 주님께 다짐해야 합니다. 오늘 시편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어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붙들어 주십니다. 우리의 모든 처한 상황을 책임져 주십니다. 눈을 들어 주만 바라보는 그런 삶을 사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이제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위를 둘러보지 말고 오직 눈을 들어 주만 바라보는 나의 삶이 되길 간구합니다. 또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믿고 예배의 자리에 나오는 홍광교회 공동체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조광면 위임 목사님께서 홍광교회의 예배를 위해 믿음과 말씀으로 든든히 서실 수 있도록 다 함께 주여 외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주님, 저희를 이 자리에 부르신 것이 하나님 뜻이신 줄 믿습니다. 오직 주님의 임재만을 바라고 나왔습니다. 주님께서 이 자리에 계신 줄 알고 나왔사오니 오직 우리에게 임재하여 주시고 이 자리에서 우리를 만져주시고 당신의 긍휼한 손길을 구하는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모든 삶에 오직 주님의 임재와 함께하기 원합나이다. 이 예배자를 나아가서 삶의 자리에서도 오직 주님만 바라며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홍광 공동체가 앞으로 나올 때에 예배자에 나갈 때 이 자리에 주님이 계심을 믿고 나오며 이 자리에서 은혜 받고 결단하며 세상에 나아가 살 때에 담대하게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홍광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정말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목사님 위에 함께 하셔서 영적으로 탁월한 분별력을 허락해 주시고 육체적으로나 아버지 건강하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정말 영육간의 강건함을 통하여서 이 예배를 위하여서 애쓰시는 목사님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들 오늘 이 자리에 결단하고 기도합니다. 결단하고 기도하는 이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모두가 응답되어지기 원하며 삶의 자리에서 정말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긍휼하심과 손길을 느낄 수 있는 귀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은혜의 자리에 나가며 주님의 은혜를 기다리는 저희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기다리나이다. 아버지, 하늘에 계시는 주여, 눈을 들어 주만 바라봅니다.
오직 주만 바라는 저희에게 하나님의 임재가 있기를 원합니다. 당신의 손길로 우리의 상한 영혼을 어루만져 주시고 주님 당신의 손길로 성도의 어려움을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 당신의 은혜만을 원합니다. 또한 이 모든 것 홍광교회에서 예배드리는 예배마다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홍광교회 예배를 위해 불철주야로 애쓰시는 조광민 위임 목사님께서 기도와 말씀으로 든든히 서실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